풀다가 내 실력이 들통날 걸 감안하고 푸는데 봐봐라. 일단은 내접하려고 하면 얘 둘이가 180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180 넘어가니까 얘는 안 돼. 기억 안 돼. 그 다음 니은은 왜 되냐면 내각의 내 대각이가 내 대각, 대각선의 내 대각, 내 대각, 뭐야. 내각의 대각선의 각의 이 외각은, 응? 같으면 이 외각과 요각과 요각이 같으면 이것도 역시 내접 사각형, 내접원이 생겨. 요 기억에 나나 이거와 이거 같으면. 앞에서 한번 풀어봤지. 그 다음 내가 고민했던 건 디귿인데 요걸 한참 보니까 이 어떤 있으면 원주각이 같으면 요거 두 개 같으면 요거 두 개 같으면 내접원이 생기는데, 야 이거 원주각이라 하기에도 좀 묘하더라고. 그래서 한참 생각해봤더만은 아 여기 평행하고 일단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면 이거 등변 사다리꼴이야. 등변 사다리꼴. 그렇게 되면 자동적으로 이 각과 이 각은 같을 수밖에 없겠지. 왜냐하면 이등변 삼각형에서 자른 등변 사다리꼴이니까. 그래서 등변 사다리꼴이 되었기 때문에 이 원주각이 같다라는 걸 적용해가지고 이걸 적용해가지고 한 원 위에 점이 네 점이 이렇게 가게 된다. 아, 위에 있게 된다 이 말이야. 야, 이거 그다음부터 별거 아니야. 리을은 여기 봐봐. 여기 100도인데 100도하고 80도하고 같지 않지. 아까 요거 미연과 잘 생각해서 연결해서 생각해보면 되고, 미음 봐봐라. 미음. 미음 보면은 보자고. 요각이 얼마나 되나? 70도. 어이구, 요각이 110도지. 110도, 110도. 110도니까 70도하고 대각선으로 70도하고 110도를 더하면 180도 되지. 180도 되니까 요렇게 원이 하나 만들어진다 이거지. 그래서 A, B, C, D는 그 원 위에 있는 점이다. 요거 잘 기억해. 아, 요거 한참 생각했지만 요 70도라는 힌트에서 등변 사다리꼴이야, 얘가. 등변 사다리꼴. 등변 사다리꼴이니까 원주각과 같을 수밖에 없지. 그래서 원주각이 같으면 내접원이 된다라는 걸 이 문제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 같더라고. 한참 생각했다.